안녕하세요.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아가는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죄수들이 듣더라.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다 열리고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아멘. 오늘의 말씀의 주제는 찬송과 기도로입니다. 바울이 빌립보에서 복음을 전할 때 처음에 루디아라는 여인이 예수님을 영접합니다. 이때만 해도 바울의 복음 사역은 수월하게 진행되는 것 같아 보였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귀신 들린 여종이 바울과 일행들을 쫓아다닙니다. 소리를 지르며 따라오게 됩니다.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고 선포했습니다. 그러자 귀신이 그 여종에게서 즉시 나왔습니다. 그러나 그 일로 인해 바울과 실라는 여종의 주인들에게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그래서 옷이 찢기워지고 매를 맞고 깊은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사 절에 보면 그들을 깊은 옥에 갇히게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발을 착고에 든든히 채웠고 그들은 깊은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죄질이 나쁜 사람들만이 가두어 두었던 감옥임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과 실라는 아무런 잘못도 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억울하게 매를 맞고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이십오 절에 보면 바울과 실라는 그 옥에서 하나님을 찬송하기 시작합니다. 그 찬송 소리는 그 지하 감옥의 죄수들에게 들렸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사단의 방해가 있다고 할지라도 그 일을 절대로 멈추어서 안 됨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찬송과 기도로 하나님을 소망하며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며 찬양하는 대신에 억울함으로 원망과 불평의 자리였다면 그들에게는 어떤 기적도 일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갈 때 옥터가 흔들리고 착고가 풀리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를 체험하게 됩니다. 사도 바울과 실라는 하나님을 기대했습니다. 감옥에 있었지만 하나님을 소망했습니다. 하나님의 행하실 일들을 바라보며 하나님 앞에 영광의 찬송을, 그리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며 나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찬양하며 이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 그 주님 찬양받기 합당하십니다. 주님께 모든